네, 안녕하세요.
여기 어디예요?
네, 여기는 힐스테이트 동탄 더 테라스에 나와 있는데요. 여기 동탄 더 테라스는 동탄역 바로 앞에 문화 디자인밸리가 있어요. 그 디자인밸리 내에 있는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. 테라스하우스로 공공 민간 임대주택인데요. 민간 임대주택이기 때문에 세부담이 일단 없으세요. 종부세, 뭐 부동산세, 양도소득세 이런 세금 부담이 없기 때문에 유주택자분들도 편하게 투자로 활용하시기에 너무 좋습니다.
음,
여기는 이제 전 세대의 테라스가 무상으로 다 제공이 되고 있고요. 타입은 백삼십팔 타입, 백사십팔 타입 두 가지 타입이 있습니다. 세 개의 층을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요. 안에 들어가서 한번 보실까요?
필리턴이 뭐 한 도보 한 일 분?
좀 한적하게 산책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제격일 것 같은데요.
한번 가볼까요?
네, 가보시죠.
네. 천이 바로 앞에 있어가지고 여기 이제 런닝할 수 있는 이제 길도 있네요. 저기 보니까 사 층인가요?
네.
옥상이 이렇게 있네.
네, 저기는 오 층인데요.
오 층. 네.
오 층에 저 옥상에서 또 작은 텃밭도 가꿀 수 있도록 앞뒤로 테라스를 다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.
네. 네. 아하.
그래서 오 층 같은 경우는 백삼십팔 타입인데 백사십팔 타입보다 평수가 작지만 층수가 높기 때문에 분양가가 조금 더 높다라는 점 인지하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 음.
여기 이제 이렇게 입구를 들어오시면요. 저기 인포가, 인포가 있습니다.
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 개 동인가 봐요.
네, 여기는 총 아홉 개의 동으로 백이십오 세대가 들어와 있습니다. 주차 같은 경우는 이백육십사 대로 세대당 이 점 십일 대 가능하세요.
아.
그리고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사 층까지 이렇게 아홉 개 동입니다.
음. 여기 보면은 뭐 북카페도 있고 골프 연습장도 있네요.
네, 맞아요. 골프 연습장도 있고요. 세미나실도 있고 주민 회의실도 있고요. 뭐 키즈 카페, 피트니스 센터는 기본으로 들어갑니다.
음. 아하.
안쪽으로 얼른 들어가 보실까요?
네.
단지가 굉장히 쾌적하고 넓죠?
네, 엄청 넓어요.
네, 단지 내를 이렇게 조용하게 산책하기에도 너무 좋습니다. 네, 주차장은 총 이백육십사 대를 댈 수가 있는데요. 한 세대당 이 점 십일 대로 굉장히 넓게 넉넉하게 활용 가능하세요. 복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
네, 사장님, 여기가 사 층이네요.
네, 삼 층과 사 층으로 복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거실이 네.
여기가 삼 층, 사 층, 오 층 세 개 층을 사용할 수 있다고 알고 있어요.
네, 세 개의 층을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. 여기는 지금 현재 사 층입니다.
와, 거실이 널찍널찍하네요.
네, 거실과 주방이 이렇게 통으로 크게 이렇게 이용이 가능하시고요. 여기는 백삼십팔 타입이에요. 전용 오십일 평이고요. 네, 모든 세대가 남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채광은 모든 세대 전 세대가 동일하고요.
아일랜드도 그렇고 엄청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는데 당연히 뭐 이제 고급 자재겠죠?
네. 네, 맞습니다. 네, 맞아요. 고급 자재고요. 여기 지금 되어 있는 냉장고, 뭐 이렇게 냉장고 다 옵션, 풀옵션으로 다 되어 있고요.
어, 무상이에요?
네, 무상으로 에어컨도 다 지금 풀옵션 되어 있습니다.
네.
지금 이 상태 바로 들어오셔서 바로 사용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쓰시면 되시고요. 이쪽으로 오시면 이제 주방을 지나면 여기에 팬트리 공간이 또 있고요. 이쪽으로 오시면은 바로 현관문으로도 이용이 가능하세요.
어,
이쪽으로 또 바로 들어오실 수가 있어요. 이쪽으로 오시면은 현관에서 바로 들어오시면 바로 손 씻을 수 있도록 세면대 그런 식으로 준비, 준비돼 있고 또 화장실 또 바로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.
어. 샤워부스까지 있네요.
네, 그리고 여기를 또 뭐 창고로 쓰셔도 되고요. 아니면 뭐 캠핑 용품 같은 거 보관하셔도 되고요. 네, 다양하게 활용 가능하세요.
음, 좋네요.
아래를 먼저 가보실까요?
네.
계단을 바로 이렇게 내려오시면 작은 방이 또 하나 있어요. 그리고 네, 벽 쪽에 붙박이장도 이렇게 하나 이렇게 되어 있고요.
음, 방이 하나 바로 나오네.
오른쪽에 화장실,
아,
화장실 이용하실 수 있고요. 또 오른쪽에 보면은 여기서 이제 네, 여기는 이제 네, 이쪽으로 오시면 여기가 이제 안방 되겠습니다.
또 다른 방이 나오네요.
여기가 이제 네, 아늑한 침실이 나오고요.
오, 굉장히 아늑한데요?
그리고 드레스룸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.
오, 드레스룸 되게 깊다.
네, 굉장히 깊죠.
네. 그리고 욕조가 있는.
널찍하게 또 안방에는 욕조가 있어요.
사 층보다 여기가 더 화장실이 좋아 보여요.
네, 여기가 이제 복층입니다.
아, 여기가 이제 다락.
네, 다락방이죠.
네, 옥상인데.
이렇게 편하게 다락을 이렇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. 이런, 이런, 이제 이런 틈새에서 아이들 노는 거 굉장히 좋아하잖아요.
네.
이런 아이들을 위한 공간도 만들주, 만들어줄 수가 있고요. 이쪽 이제 테라스를 이용하시면
여기가 이제 테라스겠네요.
네, 여기서 이제 이렇게 날씨 좋은 날 바베큐 파티도 하고 와인도 먹고 캠핑도 하고.
어, 오늘 굉장히 덥네요.
네, 이제 이걸로
네.
이렇게 조절이 가능합니다. <laughs> 네, 이렇게 테라스하우스를 구경해 보셨는데요. 실거주 또는 전세를 놓고 최장 십 년 동안 거주가 가능합니다. 십 년 후 확정 분양가로 분양 전환이 가능하고요. 혹은 그 전에 전매도 언제든지 가능합니다. 그리고 그 십 년 동안 거주하시는 기간 동안에 취득세, 보유세와 같은 세금 부담이 없다는 게 민간임대의 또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싶은데요. 입주 포기 세대 매물은 많지가 않으니까 관심 있으시면 서둘러서 연락주세요.